안녕하세요. 공간부동산 주윤경 실장입니다. 오늘은 죄송한데 제가 감기가 심해서 마스크 쓰고 촬영해야 돼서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오늘 보실 집은 은평구 역촌동 지하철역으로 육 호선 응암역 위치한 매물 보실 건데요. 오늘 이제 배, 보실 매물은 포룸. 포룸이 조금 귀하다 보니까 수도권에선 포룸 찾기가 조금 힘들긴 해요. 근데 여기는 이제 포룸 사이즈도 괜찮고 위치도 좋고 가격도 조금 기존 최초 분양가에서는 한 일억 이상 다운돼서 금액적인 조금 메리트도 있어서 오늘 귀한 포룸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출발! 네, 지금 이제 현관 입구부터 보실 건데요. 보시면은 오른쪽에 이제 신발장. 이 집의 특징은 화이트하고 골드 색상 두 가지만 들어가요. 신발장 양쪽으로 키 큰 장 수납 여유 있으시고, 여기 이제 밑에는 뜨임장으로 데일리 신발, 그때그때 외출하실 때 뭐 이런 식으로 신발 놓으실 수 있고, 여기 이제 특징은 요거 기능은 빌라에서 조금 뭐 보시기 힘든 기능인데 엘베 콜 버튼. 아파트에는 요즘 많이 들어가는데 빌라에서는 조금 드물긴 한데 외출하시기 전에 누르시면 엘리베이터 먼저 띵동 와 있을 거예요. 중문도 보시면은 은은한 골드 색상이라서 인테리어가 조금 고급스러워요. 들어오세요. 첫 번째 보실 때 이제 거실 보실 건데, 거실 소파 자리는 보시면 여기서 저기 끝까지예요. 근데 소파 지금 사 인용 들어가고도 공간이 꽤 남잖아요. 근데 가족분이 여기가 포룸이다 보니까 가족분이 많으시면은 최대 육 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거든요. 보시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삼성 무풍으로 들어가고, 옆에 공기 전열기, 그리고 이제 티비 아트월은 그 무광, 무광 대리석 타일이라서 조금 은은하면서 인테리어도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제 주방 보실 건데, 거실에서 주방하고 조금 분리돼 있어서 공간이 안쪽으로 주방이 조금 깔끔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거실에서 주방이 안 보이는 구조를 조금 좋아하셔서 주방 사이즈 엄청 크죠. 보시면은 대면식 주방, 그리고 이제 사 인용 식탁이 디피되어 있는데 요게 천연 대리석인데 기본 제공되는 옵션이에요. 그리고 대면식 주방이라서 설거지 이쪽 식탁 보면서 설거지 하실 수 있는 구조고, 뒤편에 이제 십일자 구조라서 뒤쪽에 삼 구 인덕션, 그리고 주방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콘센트는 보시면 오른쪽, 왼쪽, 양쪽에 두 개나 있어요. 근데 뭐 가전 쓰시는 게 많잖아요. 전자레인지도 있고 밥통도 있고 뭐 요즘은 커피포트 이런 거 많이 쓰시니까 콘센트가 양쪽에 있어서 쓰시기 편하실 것 같고, 보시면 삼성 전기 오븐 요것도 기본 옵션, 제공되는 옵션이고요. 수납은 보시면 여기도 수납이 있고 이중으로 위에도 상부장 수납하실 수 있고 밑에 양쪽으로 하부장 다 수납이에요. 그리고 이제 빌트인, 여자분들 이제 이런 깔끔한 냉장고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여기 시공할 때 기본적으로 빌트인으로 냉장고를 그냥 넣은 거라서 양문형 냉장고예요. 보시면 위에 냉장, 밑에 냉동. 요것도 기본 제공되는 옵션이에요. 그리고 이제 주방 옆으로 오시면 주방 옆 다용도실 구조시거든요. 여자분들은 주방 옆 다용도실 조금 선호하시긴 해요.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이제 단차가 있다 보니까 수도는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양쪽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세탁기를 여기 놓으셔도 되고 이쪽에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이쪽에 세탁기를 놓으신다고 하면 요즘은 김치냉장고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주방에 양문형 냉장고 있으니까 김치냉장고를 별도로 이쪽에 놓으셔도 공간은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오늘 보실 거 포룸이잖아요. 첫 번째 안방. 부부방인데 보시면은 침대에 퀸사이즈 놓고도 공간이 많이 넓어요. 그 특징이 양창, 양쪽에 오른쪽에도 창문이 있고 왼쪽에도 창문이 있어서 채광도 양쪽으로 들어오고 환기하실 때도 양쪽으로 환기 가능하니까 관리하시기 조금 편하실 것 같고, 안방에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삼성 무풍 제품으로 최신상 들어갔어요. 안방은 붙박이 사이즈로 보시면 열한 자에서 열두 자 정도 나와요. 안방 사이즈 커요. 그리고 안방에 딸려있는 안방 화장실. 완방 화장실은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샤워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은 솔직히 나오진 않고 그냥 건식으로 잠깐 뭐 손 씻거나 뭐 거실 화장실은 애들이 쓰고 이쪽은 부... 안방 화장실인데요. 안방 화장실은 많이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솔직히 안 나오고 건식으로 잠깐 손 씻거나 뭐 변기 사용하시는 정도. 네, 수납장은 슬라이딩으로 양쪽으로 크게 들어가 있고, 그래도 이제 그 환기창이 있어서 곰팡이나 습기 조절하실 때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보시면은 책상으로 이제 디피돼 있긴 한데 붙박이 사이즈로는 열 자, 아홉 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녀 방, 자녀 방으로 쓰시기는 뭐 침대 하나 놓고 책상이나 화장대 공간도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보실 때는 거실 공용 화장실 보시면은 일체형 비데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보시면 샤워 파티션 돼 있어서 샤워하실 때 물튀김 방지 되시고 슬라이딩으로 수건장 양쪽으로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바닥이나 벽면에 타일이 조금 통일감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뭐 인테리어도 조금 고급스럽고 깔끔한 것 같아요. 이제 세 번째 방. 근데 방 사이즈가 여기도 사이즈가 되게 크게 잘 나왔어요. 보시면. 그러니까 쓰리룸이나 포룸 보시면 한두 개 정도는 방 사이즈 좀 죽는 게 많잖아요. 쓸모없는 방 크기. 근데 여기는 한 열한 자 이상 나오니까 여기도 이제 자녀 방으로 하면은 뭐 침대 큰 거 놓고도 뭐 책상이라던가 뭐 드레스룸 이쪽에 조그맣게 놓으셔도 공간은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창문도 양쪽에 양창이라서 뭐 환기나 채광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밝을 것 같아요. 마지막 네 번째 방. 오늘 보신 방 중에서 사이즈는 여기가 이제 제일 작은 것 같은데요. 보시면 한 아홉 자 반, 열 자 정도 나와요. 근데 이 방은 보시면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 구조였잖아요. 이쪽으로 가셔도 이제 다용도실하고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자녀분이 많지 않으시면 이 방 하나를 그냥 온전히 드레스룸으로 꾸며서 쓰셔도 되실 것 같고, 아니면은 가족분이 뭐 한 사 인 이상이다고 하면은 자녀방으로 꾸미셔도 침대 슈퍼 싱글로고 책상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오늘 이제 보신 집 총 정리해드리면 은평구 역촌동 위치해 있고요. 응암역으로는 육 호선 응암역 도보 오 분 거리, 역세권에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하고 있어서 편의시설은 도보 한 십 분 이내에 웬만한 편의시설 다 있고요. 지하철역까지도 걸어서 오 분. 그리고 이제 오늘 보신 집은 포룸. 포룸 구조가 이제 조금 수도권에서 귀하다 보니까 방 네 개에 화장실 두 개 구조인데 방 사이즈가 보신 것처럼 다 좀 쓸모있게 나와서 가족분들 요즘 한 삼, 사 인 이상인 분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포룸 찾으신 분들은 나머지는 다 조금 분양이 완료돼서 지금 보신 세대 딱 한 세대만 자녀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영상 마음에 드시면 유선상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